급매 가격보다 약간 한 일억 정도가 이제 호가가 좀 올라갔어요. 일억에서 한 일억 오천 정도.
음.
그러니까 이제 서로 약간 눈치 보기 중.
안녕하세요, 부티인입니다. 오늘집값 서울 송파로 가보시죠. 오늘도 현장 특파원의 생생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전국 집값 어떻게 변하는지 매주 발표가 되는데요. 한국부동산원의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입니다. 역시나 전국 부동산 분위기 여전히 침체되어 있는데요. 일부 지역들은 지난주에 비해서 하락폭이 줄어든 곳들이 있었습니다. 이번 주 발표에서 가장 눈에 띄는 지역 서울 송파였습니다. 서울 송파 수도권에서 거의 유일하게 집값이 오른 곳이었습니다. 영 점 영삼 퍼센트, 거의 일 년 만에 상승 전환이 됐는데요. 실제 분위기는 어떤지 현장 특파원 모셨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정말 섭외가 쉽지 않았어요. 서울 송파 이쪽이 정말 바쁜가 봅니다. 그래도 저희 시청자분들 위해서 특별히 시간 좀 내주셨습니다. 서울 송파 소식 전해주실 부티인 특파원 잠실의 신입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네.
네, 한참 바쁜 시간에 전화드렸을 것 같은데.
아, 네. <laughs> 말, 말씀해 주세요. 네.
예.
짧게는 될 것 같아요. 네.
최근에 좀 거래나 문의가 많았는지 실제로 어떠셨나요?
어, 거래랑 문의는 전보다는 많아진 거는 사실이에요. 급매성으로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고, 급매 가격보다 약간 한 일억 정도가 이제 호가가 좀 올라갔어요. 일억에서 한 일억 오천 정도.
음.
그러니까 이제 서로 약간 눈치 보기 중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돼요. 어, 막 진짜 급매로 막 했을 때는 뭐 삼십삼 평 기준으로 한 십구억 오천에서 막 이십억대 정도 초반? 이 정도까지 보통 거래가 많이 됐고, 지금은 뭐 최저가가 제일 싸도 이십억 오천.
음.
여기 리센츠는 그렇고, 이제 엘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일억 오천이 최저가예요. 지금 나와 있는 게.
아, 한 언제쯤부터 거래가 좀 됐을까요?
네. 급매가 거래가 되던 거는 사실은 뭐 한 작년 한 십일월 이 정도부터 조금씩 하나씩 툭툭 거래가 되다가 한 십이월에서 일월 이때 좀 많이 거래가 됐어요. 네.
음.
뭐 매매는 그렇고, 원래는 이제 월세를 엄청 많이 문의를 했었는데 지금 이제 전세 문의가 조금 더 많아진 상황이에요.
음.
지금. 네.
아, 그것도 좀 특이점이네요.
네, 왜냐면은 전세가 너무 싸졌다 보니까 이게 금리가 아무리 올라가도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내는 돈이 월세보다 더 적다고 유리하다고 더 느끼시는 것 같아요.
한참 바쁘셨겠네요, 대표님.
음. 어, 뭐 바쁜 곳만 바쁘고 저는 뭐 그냥 적당히. <laughs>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네, 지금까지 부티인 특파원이었고요. 실제 가격들도 한번 볼게요. 잠실엘스 지난해 말부터 은근히 거래들이 이뤄졌습니다. 매매 가격대를 보면 이십억 아래, 최저는 십팔억 칠천만 원까지 팔렸었고요. 최근에 십구억대 계속 올라가다가 이십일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매도 호가 최저가가 이십억 오천만 원이고요. 옆에 리센츠 또한 분위기는 같습니다. 십구억 선에서 거래들이 쭉 있었고요. 최저가 십팔억 이천만 원에 일 층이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이월에도 계속 거래는 이어졌고요. 매도 호가에는 십구억대는 없고요. 이십억 이상부터 있습니다. 이십억, 이십억 삼천. 잠실 트리지움도 볼게요.
역시 일월, 이월 거래가 없지 않았고요. 최저가 십칠억 칠천만 원을 찍은 뒤 가장 최근 가격은 십구억 칠천에도 거래가 됐습니다. 지금 매도 호가는요, 저층 십팔억에 나와 있고요. 이 한 집을 빼면 나머지는 다 십구억 삼천만 원 이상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급히 서울 송파 집값 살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전국의 생생한 소식, 실제 분위기 바로바로 전해드릴게요. 부티인 특파원 계속 모집 중이니까요. 일선 공인중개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